아, 비 온다. 지금은 물이 빨라서 일단 좀 무거운 에기를 썼고 바닥에 가라앉히는 덜 날리는 채비로 선택을 해서 일단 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약간 차이가 있어도 물이 셀 때는 자꾸 날리니까 위로다가 바닥권을 딱 공략할 수 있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히트, 히트. 찾아 나가는 거예요. 뭐 하다가 안 되면 되는 방향으로 찾아 나가 보는 거죠. 그럼 이렇게 씨알 큰 놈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자, 바닥에 붙여서 같이 또 해볼게요. 자, 왜냐면 지금 쭈꾸미는 있는 것 같은데 약간의 단차나 이렇게 날리기만 해도 잘 못 붙는 것 같아서 바닥권을 노리니까 붙여서, 아우, 야, 들어갔는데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약간 아까보다는 덜 날리면서 입질이 들어오면 확실하게 알 수 있겠지. 얘네가 올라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. 일단 오늘은 물이 빠르기 때문에 그걸 잘 생각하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우리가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내가 채비하고 막 우리 준비할 때 그때쯤에 굉장히 좋았어요. 타임이. 그때 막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우리가 하고부터 한 마리 두 마리 나오고 그때부터 좀 물이 더 빨라지고 상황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낚는 분들은 잘 낚고 있고. 주꾸미낚시 이러면 안 되는데. 야, 비 맞아서 어떡하냐.
예?
비 맞아서 어떡해.
일단 더 심해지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 괜찮아요.
안 되면 들어가 있어. 이따가, 어? 좀 시간 많으니까 비 많이 오면 들어가 있고 나중에 찍어. 근데 지금 어쨌든 요걸로 하니까 이제 자꾸 조금씩 조금씩 아까보다는 빨라지고 있어요. 지금 채비 바꾸고 조금씩 빨라지고 있어. 패턴 한번 찾아봅시다. 야, 이거 물고 있어도 잘 모르겠네. 그래도 아까보다는 빈도가 빨라졌죠? 지금 나오는 빈도가 아까보다는 빨라지고 있어. 점점 빨라지고 있어. 좋았어. 자.